오늘은 1월 18일에 열리는 잉글랜드 FA컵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4시 45분에 열리는 울버햄튼 리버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버햄튼은 직전 웨스트햄과의 리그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였으며 리버풀은 직전 브라이턴과의 리그 경기에서 0대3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웨스트햄을 잡고 무승 탈출에 성공한 울버햄프턴은 이번 안방 재경기에서 적극적인 움직임에 초점을 두려 할 것입니다. 수비 불안을 여전히 떨치지 못한 게 사실이기에 기본적인 방향은 역습에 맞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잃을 게 없는 울버햄턴이 짜임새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해 볼만하나 수비 불안을 지우기 쉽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여전히 경기당 1실점 이상씩을 기록하고 있지만 리드하는 경기에는 쉽게 뒤집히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밀리던 경기에서도 동점까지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저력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데요. 브라이턴의 3골차 완패한 리버풀은 3경기 연속 무승이라는 최근 보기 드문 행보 속에 불안감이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안방에서 비겼던 울버햄프턴과의 재대결이기에 결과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부담감도 큰데요. 이들이 이렇게 하락세를 맞이한 이유는 아무래도 squad depth 문제에 있습니다. 주전 선수들과 후보 선수들은 늘 비슷한데 부상으로 인한 이탈 선수까지 많은데요. 그래도 리버풀이 최근 흔들린 것은 사실이나 이번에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을 것입니다. 공격에 초점을 맞춘 리버풀의 결정력은 결과에 대한 기대감을 충분히 가져볼 수 있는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울버햄프턴이 앞서 역습으로 어느 정도 결과를 만들어냈던 모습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원정 경기인데다 선수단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리버풀이기에 이번 울버햄튼 리버풀 경기는 울버햄튼의 승리와 함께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